항상 그 환자분들한테 상담할 때 말씀드리는 게, 모발이식 수술을 일단 한번 해버리면 돌이킬 수 없어요. 죽을 때까지 관리해야 돼요.
네.
어떻게든 약을 먹어서 끌고 가는 것이 답이고.
결국에는 무조건 먹어야 되네요. 그렇죠. 성기능 부작용이고 뭐고 일단 먹는데 그 방식과 방법과 개선할 수 있는 방법들이 너무나도 다양하게 있지만 이건 정확하게 상담을 제대로 받아야 되네요. 부작용이 왔다 하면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정말 오랜만에 찾아뵙습니다. 네. 다나 성형외과의 박재현 원장님, 원장 선생님을 또 뵈려고 온 이유가 성기능 부작용에 대해서 음. 제가 이제 라이브를 정말 자주 하고 유튜브 댓글이나 이런 것들을 봤을 때 댓글에 부정적인 댓글이 달렸을 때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성기능 부작용이 오니까 먹으면 안 된다, 먹기 싫다, 끊었다, 어떻게 해야 되냐, 뭐 이런 얘기들이 너무나도 많아요. 네. 박재현 원장님의 의견과 그런 팁들이나 뭐 다양한 정보들을 좀 듣고 싶어서 오늘 찾아뵙습니다.
실제로 있는 건가요? 성기능 부작용은?
일부 있죠, 일부.
아... 일부.
첫 번째로 얘기하고 싶은 것은 병원에 상담 오시는 분들 중에 상당수의 여성분들이 여자분들도 있는 걸로 착각을 하는데, 이거는 아.
네.
남성분들을 대상으로 한 약이라는 거 첫째.
아, 예.
그래서 피나스테라이드, 두타스테라이드 이 두 가지가 이제 성적인 부작용을 나타낼 수 있는데, 남성 호르몬에 관여하기 때문이잖아요.
네. 네네네.
피나스테라이드나 두타스테라이드가 탈모를 유발하는 디에이치티라는 물질의 생성을 억제하는 거죠. 남성 호르몬의 일종인 피나스테라이드, 두타스테라이드가 나타낼 수 있는 부작용들은 성적인 부작용만 있는 건 아니고 부작용 중에서 가장 많은 거고, 호르몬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좀 피로감을 느끼는 분들이 있어요.
네네네. 음. 아, 예. 어.
우울감이 있다는 얘기도 있었는데 이건 학문적으로는 크게 연관은 없다고는 밝혀진 게 있는데, 약간 무기력함이라고 할까?
어.
그거랑 약간 혼동하는 경우들도 있어요.
어.
많은 분들이 아는 shedding 현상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음. 네네네네.
피나스테라이드나 두타스테라이드는 전립선 치료제로도 썼었고 남성 탈모 치료제로도 십오 년, 삼십 년간 너무너무 많은 사람들이 복용을 했고 엄청나게 스터디가 이렇게 많이 된 약도 드물 거예요.
네네네. 음. 음.
네. 성적인 부작용은 영 점 오에서 한 일, 이 퍼센트 사이 정도가 경험하는 걸로 일단은 되어 있습니다.
아, 그래요?
두 번째는 그러면 성적인 부작용은 어떠한 것들이 있는가?
네, 어, 중요하죠.
가장 흔한 거는 성욕의 감퇴, 그러니까 성적인 드라이브, 어떤 욕구가 감, 감소하는 게 부작용 중에 흔하다는 거죠.
음, 음, 음. 네네네.
그 이외에 발기가 약해진다든지 사정액이 좀 묽어지거나 사정할 때 좀 쾌감이 덜하다거나, 네, 사정액의 감소, 발기가 됐을 때 강직도의 감소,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다고 하고, 요거는 이 중에 하나만 있는 게 아니고 두 개 이상이 같이 나타날 수도 있어요.
아. 어. 네. 네. 네.
네, 이런 부작용이 심해서 약을 끊으면 구십구 점 구구구구구 퍼센트는 없어집니다. 음. 시도조차 안 해보는 건 잘못된 것이다.
아, 그렇게 얘기하면 좀 더 괜찮겠구나.
네, 그래서 일단 시도해보셔라 라는 거고, 부작용이 나타난다 하더라도 그냥 상관없이 육 개월 이상 그냥 약을 쭉 먹는 거예요.
네네네네.
그러면 우리 몸은 그 변화에 또 적응해요.
적응을. 아.
그래서 부작용의 한 절반 이상은 적응해서 못 느끼거나 없어집니다. 아. 이제 그런 부작용이 있을 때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가?
그쵸, 너무 중요합니다. 이게 진짜 진짜 궁금해요.
성적인 부작용이니까 보완하는 약이 있잖아요. 뭐 비아그라 같은 발기부전 치료제 같은 게 있는데요.
아, 예. 오.
필요하시다고 하면 발기부전 약을 저용량으로 드시는 방법이 있어요. 또 다른 방법은 피나나 아보다트를 이렇게 바꿔보는 거죠. 그래서 이 사실 두 가지 약은 한 팔십 퍼센트는 같은 거라고 생각은 하지만 바꿨을 때 부작용이 없어진다는 사람도 꽤 있어요.
어.
다른 하나는 다른 보조적인 약을 추가하는 거예요. 대표적인 게 바르는 미녹시딜, 네옵타이드라 아니면 먹는 미녹시딜, 그 다음에 이뇨제 중에서도 발모 효과가 있다고 알려진 알닥톤, 네, 알닥톤 계열의 약 같은 거를 추가를 해볼 수 있겠죠.
네네. 네. 알닥톤. 네.
뿌리는 걸로 바꾸는 것도 당연히 도움이 될 수 있겠죠.
네, 어.
해외에서는 두타스테리드 성분을 주사로도 두피에 직접 주사, 네, 하는 것도 좀 보고는 있는데 뭐 우리나라에서는 아직은 안 나와 있으니까.
주사를 한다고요? 네. 아직까지는, 네.
부작용이라고 아예 안 먹는 게 아니라 방법이 굉장히 많네요.
항상 그 환자분들한테 상담할 때 말씀드리는 게 모발이식 수술을 일단 한번 해버리면 돌이킬 수 없어요. 죽을 때까지 관리해야 돼요.
네.
어떻게든 약을 먹어서 끌고 가는 것이 답이고,
결국에는 무조건 먹어야 되네요. 그렇죠. 성기능 부작용이고 뭐고 일단 먹는데 그 방식과 방법과 개선할 수 있는 방법들이 너무나도 다양하게 있지만 이건 정확하게 상담을 제대로 받아야 되네요. 부작용이 왔다 하면은. 어떻게 이, 이 성기능으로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좀 고민을 낮출 수 있는 말씀을 좀 한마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진짜로.
어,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 부작용에 대해서 너무 많이 알려고 하거나 걱정이 너무 많은 사람은 더 많이 경험해요.
아, 아, 보지 말아야 되네.
신기하게도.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경험이 많은 전문의와 상의해서 약 복용하셔보고 혹시 운 좋게 없으면 좋은 거고 부작용이 있다면 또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 같이 너무 많은 장치들이 있어요.
네.
그러네요, 그러네요.
네.
아,
이걸 다 써서 해결이 안 되고 진짜 답이 없는 경우는 진짜 진짜 드뭅니다. 그러니까 자신 있게 드셔보시는 게 좋겠고요.
음.
또 마지막으로 하나만 덧붙이자면 부작용은 일 년째까지는 안 나타나다가 이 년째 나타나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음,
어,
거의 초반에 딱 먹어보면 알거든요.
네네네네.
약은 일단 꼭 드셔봐라. 그리고 프로페시아 아보다트를 드시라고 하는 이유는 복용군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발모 내지는 모발이 두꺼워지거나 덜 빠지는 탈모를 억제하는 효과를 복용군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경험한다.
네네.
그만큼 강력한 탈모 억제제이기 때문에 남성분들은 꼭 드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마지막 하나만 더 덧붙이자면 피나스테리드나 두타스테리드는 남성형 탈모제로 허가를 받은 약이에요.
네네네네. 네.
연구를 그렇게 해서 허가는 그렇게 났지만 오십 세 이상에서도 먹을 수 있다는 거. 이거 물어보시는 분들이 간혹 있어서. 네.
음.
많이 헷갈려 하시는 거고요. 또 하나는 여성 탈모에서도 씁니다.
음,
그런데 여성 탈모에서는 이 가임기 여성이 뭐 먹었을 때 기형아 출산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이제 먹거나 만지지 말라고 되어 있거든요.
음, 음, 음. 네.
포이즌인 줄 알아요. 그 굉장한 독약인 줄 아는데 그렇진 않아요.
어, 맞아요.
그런데 제가 이제 강조하고 싶은 것은 여성 탈모 중에 어떤 논문에 의하면 복용군의 삼분의 일인가가 탈모가 좋아졌다는 보고가 있어요.
네. 네.
여성형 탈모 중에 이 두타스테라이드를 먹고 여성 탈모에서도 처방합니다. 근데 저는 가임기 여성, 그러니까 생리가 아직 있는 분한테는 처방하지 않아요.
어, 예. 음.
근데 폐경이 되신 분들 중에 여성형 탈모가 있으신 분들은 효과가 꽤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피나스테라이드 일 밀리그램짜리가 프로페시아고 오 밀리그램짜리가 프로스카예요.
음,
네.
근데 일 밀리그램짜리 별로 효과가 없어요.
음.
그러니까 프로페시아 드시지 마시고 피나스테라이드 드시려면 프로스카 오 밀리그램짜리나 아보다트를 드시면 돼요. 그런 여성분들은 지금 말한 부작용이 없습니다. 거의 부작용이 없는 약이기 때문에 드셔보는 게 무리가 없으리라고 생각돼요.
여성분들도 진짜 많거든요. 도대체 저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근데 라이브에서 제가 뭐 말씀드릴 수가 없으니까 탈모약은 폐경이 지난 다음에 처방해드리는 거 알고 있는데 일단 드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맞게 말을 못해서 잘 저도 모르는 것도 있고.
그러니까 또 탈모약 하면 피나스테라이드, 두타스테라이드만 생각하니까 여성분들은 또 전혀 다른 접근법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 그것도 전문의와 상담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진짜. 얘기들이 뭐 들어보니까 지금 말씀 들어보니까 정말 이 세밀하게 봐, 이렇게 봐야 되는데 전체적으로 그냥 탈모라는 큰 덩어리에서 뭐 성기능 부작용 떡, 뭐 어떤 나쁜 거 떡 되고 이걸 가지고 막 크게 크게만 보니까 그냥 안 좋다, 먹으면 안 된다, 좋은 건 좋다 이렇게만 나오니까 뭐라고 해야 되죠? 전문적으로 많이 알아야 이런, 이런 느낌들은 알아야 되지만 약에 대한 불신은 진짜 안 가져야 되는 게 있나?
아니요, 저는 아까 전에 말씀해 주신 아보다트, 저도 이제 가장 걱정했던 게 프로페시아에서 아보다트로 넘어가야 되는 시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는데, 어쨌든 강도가 좀 세니까 부작용이나 이런 부분들이 갑자기 오지 않을까라는 부분이 가장 궁금했었는데,
아, 그거는 연구가 되어 있습니다. 피나스테라이드와 두타스테라이드의 그 부작용의 빈도가 큰 차이가 실제로는 별로 없다.
네네네. 아, 없다.
어, 되어 있고요. 어, 국내에서 이루어진 연구 논문이 하나 있긴 한데 피나스테라이드에 반응하지 않는 사람이 두타로 바꿨을 때 반응을 할 확률이 어느 정도는 있는 거는 사실이에요.
음. 자, 오늘 어쨌든 이거 저희도 사실 성기능 부작용으로 고민을 되게 많이 했는데 오늘도 어김없이 정말 어, 좋은 말씀과 강의를 또 듣는, 듣고 가는 시간이 또 됐습니다.
좋은 말씀.
<laughs> 진짜 오늘도 좋은, 좋은 정보, 올바른 정보만 주시는 우리 또 박지원 원장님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약 드세요. 와.